조선시대의 냉면 면발 뽑는 방법. 실학자 황윤석의 1768년 7월의 일기. 과거 시험을 본 다음날 점심에 일행과 함께 냉면을 시켜 먹었다. 조선시대에도 냉면을 먹었다는 건 이제 흔히 아는 사실이다. 그런데 냉면은 칼국수 마냥 자르는 것도 아니고 수타면처럼 손으로 뽑는 것도 아니고 반죽을 틀 대롱 구멍 따위에 통과시켜 얻는 압출면인데, 과거 조선시대에는 메밀이 들어가 딱딱한 밀가루 덩어리를 어떻게 압출해서 뽑았을까? 뭐긴 뭐야, 맨파워지. <laughs> 저렇게 천장에 올라가 사다리에 발을 대고 등으로 밀면서 조금 조금씩 내려오는 방식이었음. 일제강점기의 인기 대중잡지 별건곤에 따르면 1931년만 해도 국수에 누르는 방법도 평양식과 서울식이 다르다. 서울에서는 분공이 위에 여러 사람이 타고 앉아서 내리 누른다라고 적혀있음. 한마디로 왕이나 양반가에서 밤에 아 냉면 먹고 싶다 하면 한밤중에 면 뽑는 사람이 자다가 욕하면서 천장 가서 면 뽑아야. 뭐 기계가 없으면 사람이 해야지. <laughs>